자, 8월 1일 매매 복귀를 해볼게요. 자, 누구부터 할래? 원준씨? 오늘 매수한 게 뭐지?
오리온이랑 레고캠 바이오요.
레고캠 바이오? 이거는 무슨 근거로 했죠?
그냥 패턴상
332평 지지 패턴 3.
네.
그래서 매수한 가격은 얼마예요?
42,800원이요.
42,800원이면 30분짜리에서 6이네. 잘했네. 몇 시쯤인가 이게? 12시 반?
네, 그 정도 돼요.
그 정도 됐네. 그래서 스탑은 얼마에 놓고?
42,350원이요.
42,350원에 놨어. 자, 그리고 사자마자 이제 올라갔는데, 플레이는 어떻게 했어?
그냥 아까 전에 한 1% 정도 올랐었는데 그냥 안 팔았었어요. 그랬다가 가지고 있다가 지금 50% 정리했거든요. 50%.
1% 정도 갔는데 매도를 안 했다.
네. 네.
왜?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네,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오르지 않을까?
네, 15분 차트에서는 과거 거 보니까 그래도 75선에 저항 맞고 떨어질 때가 많더라고요.
그런 건 없어.
네, 그래서 아무튼 그냥 제 판단하에 그렇게 좀 기다렸었는데 그냥 떨어져서 지금 이제 장 끝나고 했고 해서 그냥 50%만 정리했어요.
50%만 정리하고 스탑은 42,300원에 스탑은 매수가?
스탑은 매수가에다가 해놨어요. 네.
그건 잘했네.
올려놓고 그렇게 해놨고.
그러면 오늘 한 개 먹은 게 없네? 그지?
아, 네네.
지나고 보니까 올라갔다 빠졌는데 먹은 게 없어.
네네.
또 저기 뭐?
오리온이요.
오리온. 그래도 스탑을 42,350원에서 매수가로 놓은 거는 잘했고, 줄여놓은 거니까. 오리온은 무슨 근거로 했죠?
전고랑 75요.
전고랑 75 이평선.
75. 네. 네.
좀만 더 떨어지면 갭 구간도 있어 사실.
아, 네. 네.
근데 갭 구간이 우선이 되면 안 되고, 전고와 75 이평이 있어서 이제 보기 시작했는데 조금만 더 떨어져서 내가 갭 구간에 오면 하겠다.
네.
그럼 이거는 털려도 내일 갭 구간 지지 보고 한 번 더 할 수도 있는 계획만 세워놓으면 되겠지. 그래서 얼마에 샀어요?
네. 97,200원이요.
97,200원에 사서.
그래서 이거는 사고 올라간 게 없어서
이것도 역시 30분에서 골든크로스 나는 거 보고 이제 매수를 한 거고, 스탑은
네네. 네. 96,900원이요.
96,900원, 거의 1% 정도로 났구나.
아니, 마이너스 0.3.
오케이. 아니지. 9만 얼마?
96,900원.
아니, 매수가가 97,500원?
200원.
아, 200원.
네.
엄청 빨리 샀네. 97,200. 15분짜리 보고 샀구나. 그지?
네네네.
스탑이 엄청 짧네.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장중에 올라간 것도 없었고, 그래서 계속 그냥 지켜보고 있다가 지금 이제 한 장 끝나기 한 5분 전? 10분 전에 그냥 다 정리를 해버렸어요. 근데 이제 정리하고 나서 올라가긴 했는데 일단은 얼마, 네네.
손해는 안 봤으니까.
얼마에 팔았냐면은 97,500원에 다 팔았어요.
97,500원이면 뭐 손해는 안 받고, 두 종목을 오픈해서 내일 오전에 가져가기가 부담스러우니까 한 종목만 어떻게 집중하자라고 해서 이제 두 종목 중에 하나는 다 팔고, 그지?
네네. 네. 네. 네.
한 종목만 오픈해서 자금 관리를 잘 줄여놓은 거야.
네.
내일 그러니까 지금 갖고 있는 레고캠 바이오는 반을 털었으니까 내일 이제 거기에만 집중하겠다 이거지.
네, 만약에, 네.
오픈돼 있는 게 매수가 근처에서 많으면 내일 아래위 장 시작할 때는 어때? 항상 아래 위로 크게 움직이잖아.
네.
그때 골치 아파요. 관리하기가 힘드니까 하나로 줄여놓는 건 잘했어.
네. 최소 오늘 산 종목들이 최소 1% 이상 정도 올랐다 그러면은 좀 오픈할 생각은 있었는데 지금 예, 다시 매수가 근처라 그냥 내일 개파락해서 시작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정리를 한 거예요.
다시 빠졌으니까. 그렇지. 내일 최악의 경우를 상정을 해서 이게 오늘 내가 매수가에서 뭐 한 2% 이상 먹고 있어.
네.
일부 이익 실현하고 뭐 2% 이상 플러스야.
네.
그러면 빠져봤자 한 1, 2%거든. 우리가 하는 거는.
네.
그래도 그냥 본전에 치고 나와서 다시 보면 되는 거니까.
네.
근데 매수가 근처에 있으면 사실 심각한 고민을 해봐야 돼. 관리한 거는 아주 잘했어.
네.
그 다음에 윤정씨, 오늘 매수한 것 중에 몇 개 복기를 해보자고.
어, 카나리아 바이오.
카나리아 바이오. 거래량이나 이런 거 다 엄청 많네. 카나리아 바이오는.
패턴 3이었,
332평지지 패턴 3이네. 이틀 전에 한번 왔다가 어제 그제 이제 횡보 보이다가 오늘 15분 봉 보고 샀어요?
네네.
얼마에?
34,900원.
이야, 34,900원.
근데 제가 맨날 익절을 좀 짧게 해가지고 35,250원에 50% 익절하고,
35,250원에.
예. 1% 하고 그다음에 35,500원에 전량 다 익절하고 나니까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게 매도를 왜 내가 끝까지 못 먹는지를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좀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왜 못 먹? 자, 지나고 나니까 야, 35,550원에서 몇 프로를 더 간 거야?
7?
한 5, 6% 더 간 거야. 근데 이걸 못 먹었어. 왜 못 먹은 것 같아? 윤정 씨가 제일 잘할 거야.
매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내 계좌가 여유롭지 못해서 그래. 자, 아직 자신감이 없고. 이렇게 먹고 예를 들어서 스탑을 본전에 놓을 수 있는 여유가 있었으면 34,900원에 샀어. 35,250원에 잘랐지. 근데 34,900원이나 이런 데 스탑을 올려놓고 내가 버틸 수도 있었어. 그치? 왜? 나머지는 어때? 리스크가 없잖아. 근데 그걸 못 버티는 거야. 그거는 매도를 이런 데서 해야 돼요? 아니면 60분짜리 차트에서 이런 데서 해야 돼요? 이거랑 전혀 관계가 없어요. 항상 계속 얘기하지만 매도는 뭐하고 관계가 있어? 내 계좌. 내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 있으면 그게 계속 나를 어떻게? 짓눌러. 그래서 급해져.
네.
그래서 크게 못 먹는 거야. 달래 이유가 있는 게 아니야. 막 매도는 어디서 해요? 뭐 사람들만 설명해 가면 막 물어본단 말이야. 그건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몰라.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만약에 일봉 차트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한테 35,000원 샀는데 45,000원 갈 거예요. 기다려보세요. 못 기다려. 손실 나 있는 사람들은 못 기다려. 진리야, 진리. 그러니까 윤정 씨가 지금 왜 팔아? 이걸 35,250원에 잘 팔았는데도 이걸 왜 팔았는지 원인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라고. 집에 가면서 내가 왜 팔았을까? 그 원인을 알면 어떻게 되겠어? 원인을 조금 조금씩 해결해서 어떻게? 매도를 더 크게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결국에는 그래야지 돈을 버는 거거든. 손실은 짧게, 이익은 크게. 그거 왜 무슨 방법이 있겠어? 그러니까 그걸 한번 고민을 잘해서, 근데 결국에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면 그게 뭐가 돼? 내 계좌가 쪼그라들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지금 역점을 둬야 될 게 뭐야? 티끌모아 태산이라 그랬지. 조금 조금씩이라도 계좌가 불어나기 시작하면 여유가 생기기 시작하고, 그 다음엔 뭐 이만큼 먹다가 이만큼 먹다가 이제는 이만큼도 먹을 수 있게 돼. 근데 이거 가지고 아 이거 못 먹었어 하고 아쉬워하고 더 조급해지면 어떻게? 그래서 이걸 칼을 가는 거야. 많이 먹기 위해서 내 계좌를 계속 조금 조금씩 살찌우다 보면 여유가 생기고, 여유가 생겨서 포지션을 오래 버틸 수 있는 여유가 생겨야 이렇게 올라가서 어떻게 해? 이틀이나 3일 뒤에 이렇게 오를 수도 있잖아.
네.
근데 자르고 나니까 내일 모레 이렇게 올랐어. 그건 왜 그래? 똑같아. 분봉에서 이런 현상이 나오는 것처럼 일봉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처음에는 많이 못 먹지. 백고래가 작다 그래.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어떻게 돼? 위가 커지지. 그거랑 똑같이 되는 거야. 한번 그걸 고민을 잘 해봐야 돼.
네.
많이 먹기 위해서. 원인이 도대체 뭘까? 왜 내가 여기서 34,900원에 샀는데 35,250원에 팔고 35,500원에 팔았나? 물론 잘했어. 그지? 요새 같은 장에 이런 종목 잘 골라갖고 잘했는데 왜 많이 못 먹었을까에 대한 심각한 고민해보고 그 원인을 찾을 수 있으면 성공하는 거야. 그런 걸 이제 매매일지에 쓰면 되고. 잘했네 오늘 카나리아 바이오.
파세코. 네. 파세코.
파세코. 이중바닥에서 한 틱 위인데 매수를 했어.
이중바닥 전에 이중바닥도 된다고.
전에 이중바닥이라니.
그 파란 색깔 꼬리 달려있는 거 거기로 하면은
아, 여기 이거보다 이게 더 큰데 하여튼 뭐 맘먹고 했어. 얼마에 샀지?
14,650원.
14,650원. 진입은 끝내주게 했네. 아까 그것도 그렇고.
이거는 14,800원에 50% 입절을 했고.
익절하고 오늘 산 건 다 갔어. 오늘 윤정씨 옆에 있어야겠는데?
네.
요새 감이 좋아?
아니, 아니요.
또
14,850원에 그냥 나머지 전량 다.
남의 다 팔았어?
예.
아, 이봐 끝에서 끝을 못 먹어. 살 때는 정말 싸게 잘 샀는데 끝을 못 먹어. 그거는 이제 어떤 때 하냐 하면 5분이나 15분짜리에서 데드 크로스 날 때 있지. 이렇게 데드 크로스 날 때. 그럼 여기 요 정도 한 이 정도 될 거야. 답은 없지만 뭐 5분이나 15분, 30분 이런 데서 데드 크로스 나면 사야지. 왜냐면 데드 크로스 나는 것도 이게 고점 찍고 이렇게 꺾일 때 사는 거잖아. 이렇게 여기에 팔아봤자 어깨에서 파는 거야. 그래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거지.
데드 날 때 매도를 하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치. 내가 매도할 지점을 못 찾으면. 근데 여러분들은 복숭아뼈에서 사서 어떻게? 어깨에서 팔면 그만큼 더 먹잖아.
오늘 SK 바이오 사이언스.
SK 바이오만 했구만. 이거 사실 월봉 추세는 저긴데 332평 지지에 뭐가 있어?
요거
전고 있지.
전거.
그지?
네.
332평 지지 전고 이렇게 있었어. 얼마에 샀어?
이건 12만 500원에 사서 12만 2천 원에 전량 그냥 다 입절했어요.
이게 10만원대라 한 틱이 거의 0.5%야.
네.
12만 500원, 12만 2천원에 팔았으면 1% 넘게 먹은 거네. 스탑을 맨 처음엔 이런 데다 두더라도 바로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해야 돼? 올려야 돼, 이런 데. 그 점 잊으면 안 돼.
네, 네.
리스크를 자꾸 줄여나가는. 오늘 3개 한 거는 다 잘했네. 한 개는 결과적으로는 잘 파는 거야. 여기는. 여기서 못 팔어. 이 정도면 잘 팔았는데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원칙대로 한 거야. 한 1%, 2% 이렇게 다 파는 건데 더 잘 가서 그렇지. 이제 그럴 운때가 붙을 때도 있는 거야. 오늘은 3개 중에 2개가 잘 갔잖아, 더. 그러니까는 내가 좀 계좌가 여유가 있으면 어때? 더 버티다가 2%가 아니라 3%, 4% 먹고도 나올 수 있는 기회를 준단 말이지. 매수하는 타이밍이나 뭐야? 근거나 이런 건 이제 더 이상 잔소리 안 해도 되겠네. 또 하나 더 한 거.
아, 저는 그 두 개는 그냥 두 종목은 계속 사놓고 매수가 계속 근처 왔다 갔다 그래서 그냥 매수가에 정리를 했어요.
한미약품?
한미약품이랑 롯데렌탈 두 개는 그냥 다
거래량 잘 살펴보죠. 이거 한미약품은 이 거래량이 안 받쳐줘. 30만 원짜리라서 만 주면은 30억 이상이 되긴 되는데 거래량이 너무 없으면 이 체결시키기가 쉽지가 않아.
거래량 그러면 한 금액이 한 어느 정도 돼야.
원래는 3만 원짜리 뭐 2만 원짜리 이상이 한 30만 주 이상인데 실제로 할 때는 한 10,000원짜리 이상이 한 50만 주? 그러니까 한 50억 이상 되는 거 합쳐서. 이것도 얼추 오늘 17,000 주니까 50억은 되는데 거래량이 좀 금액이 크더라도 많은 거 그런 걸 하는 게 좋아요. 이거는 얼마에 샀는데?
패턴 3이어서 30만 7,500원인데 거의 끝날 때쯤 30만 8천 원에 그냥 다 매도하고.
다 팔았어? 잘했어. 그런 결단이 중요한 거야 이제. 어? 처음에 윤정씨 할 때는 이런 거 안 팔았어. 그지? 갖고 있다 그 다음날 스탑 털리고 이런 케이스가 어때? 많았지? 또 롯데렌탈?
롯데렌탈
이것도 이제 월봉을 보면 상장된 지도 얼마 안 됐고 이게 추세가 사실은 다른 거보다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좋아. 그리고 거래량도 어때?
어,
6만 1,000 주지. 그러면 거래량이나 거래대금에 못 미쳐.
네.
그러니까 좀 전에 그거랑 이거는 아예 바스켓에서 어떻게?
네.
빼. 내가 얘기하기 전에 이제 그런 걸 다 필터링은 할 줄 알아야지. 이건 뭐 보고 한 거지? 전고하고 이평선 지지?
네, 네, 전고점. 네.
이거는 뭐 고만고만했네.
네, 38,600원에 사서 그냥 끝날 때쯤에 지금 조금 올랐는데 그냥 38,600원에 전량 다 그냥 매도했어요.
잘했어. 그러니까 이렇게 거래량 없는 거는 뺀다. 어?
네.
네.
이제 뭐 일본 근거나 이거 갖고 잔소리 할 일은 없겠네 거의.
아, 네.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
가지고 있는 종목들 자랑하고 싶어?
예. 이게 매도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럼 매도하는 게 힘들어.
지금 한 종목은 24%, 한 종목은 8%, 한 종목은 6%거든요.
24%? 그거 정말 힘들지. 매도 포지션 가지고 가는 게.
그러니까 중간에 잘라먹긴 했는데,
잘라 먹어서 마음이 편해져 갖고 있는 거야.
네. 근데 이게
응? 막 똥줄이 타지. 더.
그냥 더 올라갈까 봐 못 팔고 있긴 한데,
저는 너무 빨리 잘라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꼭 경험해봐야 돼.
네, 너무 힘들어요, 매도가. 진짜 더 힘들어요.
힘들어. 그걸 자꾸 경험을 크게 한 번씩 먹고 계좌가 플러스가 되면 내가 아까 얘기했지. 어? 매도 얼마에 해요? 라고 물어볼 필요도 없이 본인이 알아서 해.
네.
응? 계좌만 여유가 있으면.
그걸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 근데 사람들이 그걸 몰라. 그냥 내 계좌가 쪼그라 있던 뭐 했던 매도 얼마에 팔아요? 그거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자랑하기 위해서 난 30% 벌고 있는데 이거 얼마쯤 팔면 좋겠어요? 그건 여유가 있는 사람이야. 왜냐면 그건 기다릴 수 있다는 거거든.
네.
여유가 있어야 기다릴 수 있는 거야. 한번 잘 생각해봐.
네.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오늘.